자, 다음에 2절 과세 대상 배울 건데, 이 과세 대상은요, 법에 열거된 것만 과세한다고 그래서 아까 열거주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열거주의 과세 방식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런 내용들을 배울 건데, 여기 10번째 보면 물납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이 물납이라는 제도가 올해 2015년 12월 31일까지만 물납이 되는 거고요. 내년 1월 1일부터는 2016년도에는 폐지돼요. 자, 왜 폐지되느냐? 뭐 실효성이 별로 없다. 그래서 공공용지 보상 채권으로 물납할 수 있는데, 앞으로 개인이 수용당해서 공채, 공공용지 보상 채권이죠. 채권으로 보상받은 것 같고 본인이 채권으로 물납할 수 있는데, 앞으로 개인과 법인, 법인세도 마찬가지고요. 양도세도 그냥 더 이상 실효성이 없기 때문에 물납제도는 폐지하자. 그래서 올해 말까지만 물납이 허용되고요. 내년부터는 물납이 폐지가 됩니다. 이렇게 법이 개정됐습니다. 12월 2일 날 국회를 통과해서 지금 현재 정부에 이송해서 아직 공포를 안 했지만 내년 1월 1일부터는 시행 들어간다 생각합니다. 왜? 일단 국회에서 법률이 통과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양도세 특징 중에서 약간 개정되는 거, 아까 말씀드렸지만 개정되는 거 꼭 여러분 숙지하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양도세 폐지되는 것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과세 대상, 그러면 우리 열거주의인데요. 자, 열거된 게 6가지예요. 자, 우리 교재는 5가지인데 올해 말까지는 원래 5개가 맞고요. 내년 1월 1일부터는 6개인데 하나가 더 신설돼서 법률이 통과돼서 작년에 통과됐는데 요거는 시행 시기가 올해 말까지 아니죠. 우리가 지금 기초서는 올해 말까지 배우는데 실제는 내년에는 기본서 나갈 때는 6가지로 표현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시험이 내년 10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서 배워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게 유예가 돼서 연장이 됐으면 또 안 배우려고 그랬는데 현재 이게 유예 기간 없어요. 1년간 유예 주고 내년 1월 1일부터 바로 시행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6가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첫째, 여러분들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어떤 물건 팔면 양도세 내라고 할까요? 대표로 토지죠. 땅입니다. 땅. 토지 팔면 양도세 내라. 또 어떤 거 팔면 또 양도세 내라고 합니까? 건물. 우리 토지 건물, 부동산 팔면 양도세 과세한다. 그리고 집을 팔면 주택 판다고 그러죠. 주택은 이 토지 건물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건물 중에서 사용 용도가 이게 상가로 쓰면 상가용 건물, 또는 주거용으로 쓰면 주택용 건물, 또는 뭐 사무실로 쓰면 사무용 건물, 창고로 쓰면 창고용 건물, 이렇게 사용 용도에 따라서 주거용이냐 상업용이냐 아니면 이게 창고용이냐 이렇게 분리하는 것 뿐이지 어차피 건물은 건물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주택도 주거용 건물로서 늘 주거용으로 쓰면 주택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걸 영업장으로 쓰면 상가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 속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또 뭐 있냐? 부동산에 관한 권리가 있어요. 자, 부동산에 관한 권리, 이것도 과세 대상이고요. 자, 그 다음에 주식이 있습니다. 주식도 과세 대상입니다. 자, 그런데 교재에 없는 게 하나 더 있어요. 파생상품. 자, 이 파생상품은요, 올해 말 2015년 12월 31일까지는 과세 대상이 안 돼요.
근데 언제부터? 2016년 1월 1일부터는 파생상품도 양도세 과세 대상입니다. 자, 이거는 언제 신설됐느냐? 작년 2015년 12월 23일 날 이게 신설됐는데 요거를 1년 유예를 줘가지고요. 2014년도에 신설됐지만 2015년도 한 해 유예를 줬다가 2016년 1월 1일부터 파생상품도 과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파생상품도 양도세 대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다섯 가지를 뺀 나머지를 기타 자산이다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자, 요거를 편의상 약어로 쓰면요. 토건부 주파기 이렇게 부를 겁니다. 토건부 주파기 이 말은 우리 양도세 과세 대상의 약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토, 건, 부, 주, 파, 기 여섯 가지는 양도세 과세 대상인데 토 그럼 뭐라고요? 토지, 건은 건물, 부라고 하면 부동산에 관한 권리, 주, 주식, 파, 파생상품, 기는 기타 자산. 이 여섯 가지를 우리는 양도세 과세 대상. 그래서 그냥 평상시 토건부 주파기 이렇게 암기해 놓으시고요. 요 말을 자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토건부 주파기 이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토지부터 기타 자산까지는 양도세 과세 대상인데 이 양도세 과세 대상이요. 최근에 우리 문제 이렇게 나왔어요. 18회 때 시험에 나왔고요. 24회 때, 25회 때, 26회 때 이렇게 시험에 나왔습니다. 최근 3년 내내 양도세 과세대상 냈어요. 올해 26회 시험에도 과세대상을 또 냈습니다. 그러니까 과세대상은 내년에도 조금 개정된 부분도 있으니까 한번 관심을 또 가져야 돼요. 왜냐면 올해까지는 파생상품이 대상이 아닌데 내년부터는 파생상품이 들어가니까 요거 껴가지고 또 시험에 낼 수 있어요. 왜? 개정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3년 연속해서 과세가 나왔는데 요 세 번 다 시험에 어렵게 나오지 않았어요. 풀만합니다. 차라리 27회 때 또 시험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27회 때. 자, 그러면 과세 대상 또 나와가지고 우리 점수 따낼 때 용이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과세 대상은요, 어렵게 안 나와요. 기본적인 내용을 나옵니다. 그래서 올해 26회 때 나왔지만 내년에 27회 때 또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과세 대상도 나름대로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토건부 주파기 다섯 가지에서 이제 파생상품까지 해서 총 6가지인데 이 토건부 주파기를 여러분들이 뜻을 이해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자, 첫째, 토지. 토지는 한마디로 뭐다? 땅이에요, 땅. 자, 토지는 지목이 몇 개? 28가지입니다. 그 여러 28가지를 다 표현한 게 토지인데 지적 공부에 등록할 지목에 해당하는 것을 말함. 한마디로 토지는 지목에 해당하는 28가지가 다 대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음 건물. 우리 건물이다. 그럼 구성 요소가 몇 개? 3개입니다. 지붕과 기둥과 벽. 이 세 가지 중에서 2개 이상만 갖추면 건물이라고 그랬어요. 자, 필수. 뭐는 꼭 있어야 한다. 그렇죠. 지붕은 꼭 있어야죠. 지붕과 기둥만 있어도 되고요. 지붕과 벽만 있어도 건물입니다. 그리고 건물 내부에는요, 시설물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여러분들 건물 양도할 때 건물 뼈대만 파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엘리베이터, 지하에 있는 난방용, 욕탕용, 20kW 이상 발전시설 이런 거 몽땅 포함해서 건물을 팝니다. 그래서 건물에는 건물에 부속된 시설물을 다 포함해요. 그래서 건물을 양도한다 이 말은 건물 내부에 있는 시설물도 함께 판다 이 뜻이에요. 자, 또한 우리 단독주택을 판다고 합시다. 우리 단독주택 팔면 일단 뭐 팔아야 돼요? 건물 팔아야죠. 그 다음에 단독주택 안에 있는 땅 팔아야죠. 그 다음에 뭐도 팔아요? 담장. 담장도 같이 양도해야죠. 자, 그 다음에 정원수 있다. 가정집에. 그러면 정원수, 나무가 한 두 그루 있는데 그거 나무에 땅에 심어져 있다. 그런 것도 함께 팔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좀만 연못이 있다. 이런 거 다 팝니다. 그럼 한마디로 구축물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건물에는 건물뿐만 아니라 건물 내부에 있는 시설물과 구축물까지 다 포함해서 뭐 판다? 건물 판다. 자, 그러면 이 건물에는요, 사실상 현황에 따라 부과하기 때문에 등기 의무, 허가 의무 따지지 않습니다. 앞으로 건물을 양도할 때 미등기 건물을 양도했든 허가받은 건물을 양도했든 무허가든, 자, 소득이 있으면 다 세금이 있기 때문에 그게 합법적인 뭐 허가받은 건물이냐 불법적인 무허가냐 이거 따지지 않습니다. 세금에는요, 소득은 합법 불법을 따지잖아요. 그러면 허가받고 양도하면 등기하고 팔았으니까 혜택 주는데 오히려 미등기 전매했다. 그러면요, 양도세는 무거운 세율로 과세합니다. 세금을 부과하되 허가와 무허가 또는 미등기하고 차별화 둡니다. 그러면 앞으로 약간이라도 양도세를 적게 내려면 일단 등기하고 팔으셔야 돼요. 미등기 전매하면요, 나중에 세율이 70%, 장기보유 특별공제 기본공제 배제, 비과세 감면 다 배제, 이렇게 여러 가지 불이익을 주기 때문에 팔 때는 등기하고 팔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토지 건물은 사실 우리 시험에서 잘 안 냅니다. 왜 안 내냐? 당연히 팔면 양도세 내고 등기 의무 허가 의무 안 따지기 때문에 과세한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문제 나왔을 때 토지 건물이 나온 적이 없어요. 23회, 24회, 25회, 뭐 24회, 25, 26회 또는 18회 때 한 번도 토지 건물이라고 안 나왔어요. 당연히 과세가 되기 때문에. 자, 토지 건물은 누가 팔아서 이익 본 거? 그렇죠? 토지 건물은 부동산 소유자가 자기 부동산을 팔아서 이익 본 거니까 토지 건물 소유자한테 양도세를 부과해요. 그러면 토지를 판